이번 비상계엄이 위헌이다, 위법이다라고 생각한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. 단지 이렇게 비상계엄이 약 사십오 년 만에 선포됐을 때 국민들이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, 외교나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크겠는가, 과연 이걸, 어, 추후 정무적인 부담이라든지 야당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겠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걱정과 우려를 했고, 그렇다면 대통령님을 우리가 만류해야 되지 않는가, 이런 상황이었습니다.
증인은 국무위원으로서 온몸으로라도 막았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어, 그 말씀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비상계엄이라는 것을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이고, 이번 비상계엄은 내란이고 위헌 위법한 것이다라는 아주 잘못된 프레임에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 당시 모인 국무위원들은 사전 지식이나 정보가 전혀 없었고요. 이번 비상계엄이 그 당시에 뭐 위헌 위법이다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도 않았습니다. 비상계엄이라는 것은 헌법에 엄연히 규정되어 있는 대통령의 권한이고 대통령께서 행사하신다고 하시고 우리 국무위원들이 여러 가지 걱정과 우려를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께서 더 깊이 고민하신 끝에 심사숙고한 끝에 내리신 결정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온몸을 뭐 막는다는 것은 좀 넌센스라고 생각하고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
솔직히 말씀드리면 온몸을 바쳐서 막아야 할 대상은 대통령이 아니라 무차별 탄핵을 남발하고 국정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국무위원 의사정족수인 열한 명이 모일 때까지 저희가 다 기다렸고, 심지어 대통령께서도 열 시 발표 예정이었던 계엄 선포를 거의 삼십 분 가까이 늦추면서, 어, 국무회의 의사정족수가 되기를 기다렸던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의사정족수가 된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대통령께서 정장을 갖추시고 저희들이 모여있던, 어, 대접견실로 건너오셔서 중앙에 앉으시고 저희들도 자리를 다시 한번, 어, 정리해서 앉았고, 그때 있던 수석 비서관들도 다 빠지고 이런 상황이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, 당시 참석했던 국무위원들 자체는 다 국무회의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. 저뿐만이 아니라 이번 국무회의처럼 실질적으로 국무위원들끼리 열띤 토론이나 의사전달이 있었던 것은 처음이었고요.